아 근데 결이 잘 맞아요. 또 요즘 사운드로 하면은.
형 버전도 참 노래가 좋구나.
접니다.
아 뭐야?
진짜로?
예. 돌아올 거야, 돌아올 거야. 아예 다르게 편곡. 이무진표 바래. 재밌지 않을까.
저는 무진 씨가 평소에 하는 음악 스타일로 이 바래를 편곡을 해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전문이잖아요.
<laughs> 이 노래 가사 많이 슬프고 아픈 노래잖아요.
예.
거기에 맞춰서 편곡을 한번 해봤습니다.
마야 마야.
자, 좋습니다.
예, 조금 되게 아파요.
진짜로?
들으면 아파요. 다시 태어나도 너만 바래. 다시 사랑해도 너만 바래.
진짜 진짜
편하게 편하게. 좋다. 감사합니다.
예, 예, 너무 이무진 씨 노래 같아가지고
이 원곡.
뭔가 편곡도 너무 이무진 씨스럽게 잘 들었어요.
자, 본인 생각은 어때요?
상대가 이홍기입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 또는
예. 너무 추워. 아, 너무 추워.
지금 초점 있으신 거죠?
네네. 원곡의 향수가 <laughs> 어쩔 수 없이 이게 마음이 그냥 빼앗기게 되는 것 같아요.
최상위 포식자 같은.
그렇죠, 제일 좋죠 뭐.
자, 오늘부터 이무진! 이무진 성공! 봐요, 여봐요.
와!
오래 살고 볼 일이네요.
이홍기
목소리인 지문이라는 인식이 너무 강해서 제가 뺏을 수 있을 거란 생각을 전혀 못했는데 뺏었어요.
대견하신 것 같아요, 본인 스스로가.
네, 뭔가 네, 좀, 그러니까 뭔가 아 무진아 잘했다가 아니라 무진아 너 되게 신기한 일을 겪고 있네? 약간 이런 느낌이 드네요.
이제 이무진의 발해야.
맞아.
좋습니다.
저도 이제 쓸 수 있으면 잘 써먹겠습니다. 와, 아 진짜 미친 보컬이다.
살아있는데 살짝 깊숙이 나 흩어졌나.
저도 뺏으려고?
와, 정인의 미워요를 듣네. 와, 미쳤다.
와.
이무진 씨하고 안재영 씨를 봤는데 이무진 씨는 이러시더라고요, 이렇게.
네. 아, 부끄럽네요. 아, 소리적인 감동에 의한 눈물이었어요.
명곡이다.
가수 두 명을 올리다니. 정인.
자기 노래니까요. 들어. 아, 접니다. 접니다.
또!
진짜?
오늘 욕심 좀 내보기로 했어요.
아, 진짜?
그런 이유에서 제가 지원군을 또 모셨어요.
이무진 선배님 노래도 연습실에서도 많이 듣고 같이 하고 네, 사전 인터뷰 때 잘랐습니다.
sweet하게 해달라고? 네.
저를 좋아해 주시는 후배분들과 무대를 할 생각에 기분이 이상하네요. 저도 아직 선배가 더 많은 originality를 따라가는 대신에 풍성한 화음으로 이 노래를 꾸미면은 승부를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네 곁에 딱 붙어서 떨어지지 않고 싶어. 내 맘을 이젠 말하고 싶어.
네.
계속 만끽하고 있네요. 예. 자,
준비한 만큼 잘 해낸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분은 어떠셨나요?
진행까지.
두 분은 어떠셨어요?
휘서 씨.
이게 원곡이 주는 그때의 기억이 있잖아요. 우리가 이 원곡을 들었을 때 그때의 기억을 꺼내주는 것부터가 이미 뭔가 스틸하기에는 많이 높은 벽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라이브였습니다. 다시 한번 느꼈던 것 같아요.
벽을 느꼈다. 자, 이무진 그리고 하이키가 스틸의 다행입니다. 세 명의 공격을 이겨냈습니다. 소감.
나 진짜 곡을 너무 상큼하게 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네. 는 두 분입니다. 정인 씨와 이무진 씨. 베스트 송스틸러의 영예는 누구에게 돌아?
오, 그렇네요.
송스틸러 그 주인공은 관객들의 호응을 이끌었던 바로 그분 이무진 축하합니다.
가고 싶다.
이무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잠깐만. 어?
발해 위에 이무진, 이무진의 발해입니다.
야, 축하해요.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나름 의미 있는 1대 best song stealer가 된 거죠.
맞아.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이 자부심 평생 안고 죽을 때까지 안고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뿌듯하고 너무 축하한다고 말하고
네.
아유, 감사합니다.
싶어요. 진짜 예, 최고.